오늘 굉장히 very important한 날이에요. 네 분한테 딱인 노래를 고른 거예요. 아셨죠? 이 곡의 작곡가 라도, come on! 라도스!
맞아!
네, 라도스!
아니요, 반가워요.
네, 안녕하세요.
같이 처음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이쪽은 바로 제 친한 동생 블랙아이드
라도.
네.
필승의 예, 라도. 우리 저기 큰 누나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옥이 누나.
네.
예, 저기 우리 천옥이.
<laughs> 아, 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왜 웃었어?
안녕하세요.
오해하지 마세요. 원래 디폴트 표정이 이거예요.
제가 잘못한 줄 알았어요.
늘상.
굉장히 친절한 상황이에요.
예, 그리고 이쪽은 은비.
네. What's up?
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쪽은 실비. 우리 팀의 막내.
안녕하세요. 제 씨랑은 예전에 우리 소속사 있을 때.
같은 소속사 첫
그렇죠.
아.
네.
2005년 같은 소속사였어요.
이 곡을 좀 그 어떤 느낌으로 좀 썼는지 얘기를 좀 해줘요.
네 분 상상하면서 썼고요.
아, 그러니까.
상상하다 보니까 한 2시간 만에 나왔어요.
이 노래 안에는 어떤 것들이 좀 담겨 있는지 좀 얘기를 해줘요.
아, 둘이 <laughs> 왜 이렇게. 두 분 살짝 입으로만 타시는 느낌.
Yes.
<laughs> 아, 실비!
뭐 없는데 좀 지어내는 것 같은데?
아, 실비, come on! 오케이. 환불원정대 처음으로 이 곡 의뢰를 받고 좀 어떤 생각이 좀 들었는지.
너무 어려웠어요. 근데 정화 누님이 좀 어려웠어요.
어떤 면?
왜?
그러니까 세 분은 아니요.
왜? 올드해서?
그러니까
아, 그리고 정화가 아니고 만옥이 누나.
만옥 응.
만옥 누님.
왜요?
만옥 누님이 조금 어려웠었어요.
왜요?
왜냐면은 캐릭터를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니요, 그런 게 아니고.
No 캐릭터예요?
아니요, 그런 게 아니고.
그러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해서 해요. 여기는 누나는
우리 큰언니한테
되게 말 조심해야 돼요.
담아뒀다 운다. 담아뒀다 울어.
나 왜? 나 캐릭터 왜요?
아, 막 마냥 셀 수도 없고 뭔가 누님 캐릭터가 센 것처럼 보이지만 여린 마음 있잖아요. 네. 아, 그걸 좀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
야, 너 잘했다. 너 지금 말 잘했어.
말 잘했어, 지금.
네.
아니 어느 부분에서 화를 내야 될 것 같은데 화낼 일은
야, 지금 누나 눈이 표정이 녹은 거 봤지?
네.
또 아니야.
아니야.
네.
저 그걸 뭔지 이해하겠네.
사실 이
<laughs> 아, 저 잘못한 거 없죠, 누나?
아, 지금 괜찮은데.
네, 아니 계속 이렇게 보시더라고요.
예.
아, 맞아. 아, 그리고 저 좋은 별명 생겼던데.
뭔데?
아, 저 주지훈 씨 닮았다고.
오, 살찐 주지훈.
여기 닮았어.
네.
닮았어.
맞대, 씨.
맞대, 맞대.
맞대. 와, 씨. 이 뻔뻔함을 봐. 주지훈 씨란 얘기 많이 들어요.
네.
<laughs>
진짜요. 암수살인 주진 한번 쳐봐봐요.
이렇게 하니까 정말 닮았다.
암수살인 주지훈.
아니요, 여기까지.
암수살인 주지훈. 와, 암수. 아, 닮았어.
스스로 너무 알아.
아, 그러니까 주지훈 씨가 약간 들렀다 갔어. 그러니까 슬쩍 툭 치고 갔지. <laughs> 주지훈 씨가 와가지고 진짜 팍 치고 간 거야. 못 치고 갔네. 아, 맞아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음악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It's your time.